네, 이번 시간에는 건축법에 대해서 이제 본격적으로 배워볼 텐데요. 건축법의 목적, 지난 시간에 잠깐 이제 언급을 했었지만, 이제 법사항에 나와 있는 목적부터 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건축법의 목적, 건축법 제1조에 나와 있는데요. 제일 먼저 나와 있는 거죠, 사실. 뭐 우리가 이제 건축법이 있고, 그 다음에 대통령령인 건축법 시행령이 있는데, 우리가 알고 있는 건축법의 제 첫 번째 1조에 나와 있는 내용이죠. 그게 바로 목적인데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법은, 자, 이 법이라는 건 결국 건축법인데요. 건축물의 대지, 구조, 설비, 기준 및 용도 등을 정하여 건축물의 안전, 기능, 환경 및 미관을 향상시킴으로써 공공복리의 증진에 이바지하는 것을 목적으로 한다. 자, 크게 얘기하면 결국은 이 법이 필요한 이유가 우리가 도시 내에서 어떤 상호간에, 그렇죠? 상호간에 어떤 공공복리를 추구하기 위한 이런 목적 때문에 건축법이 있다라는 거죠. 자, 이 법이 없다면은 결국은 내 땅에 내가 맘대로 건물을 지음으로 인해 가지고 상호간에 아니면 어떤 도시 미관상에 안 좋은 영향을 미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건축법이 있다라는 얘기죠. 그렇죠? 자, 그래서 이렇게 단순히 정리를 하면, 자, 목적은 공공복리의 증진이고요. 결국 상호간에 좋게 이제 건축물을 축조를 하겠다는 거죠. 자, 규정 내용은 건축물의 대지, 즉 땅이죠. 건축이 들어서는 땅, 부지라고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건축물의 어떤 구조, 바닥, 기둥, 벽, 뭐 지붕 이런 부분들이죠. 그리고 건축물에 들어가는 어떤 설비적인 사항, 그리고 용도, 즉 뭐 주택이냐, 아니면 뭐 상업시설이냐, 뭐 판매시설이냐, 아니면 근생이냐, 이런 거에 대해서 어떤 그 규정이라든지 정의를 내려줌으로 인해서 궁극적으로는 이 목적에 부합하고자 한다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건축법이 정해져 있는 거고요. 자, 이제 앞부분에 이제 목적이 나와 있지만 결국 법이라는 게 어떤 용어에 대해서 기본적으로 정의를 내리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어떤 본격적인 규정들이 나오기 시작하죠.
자, 그래서 이제 두 번째 보면 이제 여러 가지 어떤 단어 용어에 대해서 이제 나오는데, 제일 처음 나오는 게 일종의 대지죠. 즉 건물이 들어서는 어떤 부지라고 볼 수 있는데, 이 법에서는 대지에 대해서도 이제 정의를 내리고 있죠. 자, 대지란 측량 수로 조사 및 지적에 관한 법률에 따라, 그렇죠? 어떤 지적에 관련된 그런 법률이 따로 있는데, 그런 법률에 따라 각 필지로 나눈 토지를 말한다. <coughs> 죄송합니다. 자, 여기까지 보시면, 자, 대지라는 단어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필지라는 단어가 또 있죠. 자, 이 내용을 보면 각 필지로 나눈 토지를 말한다. 즉, 언뜻 생각하기에 필지 이꼴 대지가 아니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죠. 물론 이제 필지가 대지가 되는 경우도 있지만 개념적으로 좀 다르죠. 자, 필지라는 거는 우리가 주소지 같은 경우 이제 지번이 정해져 있는데 각 지번에 해당하는 어떤 땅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우리가 이 지번하고 필지를 확인할 때 주로 이제 보는 게 지적도라는 어떤 서류를 보게 되는데, 지적도를 보게 되면 보통 이제 도로가 있고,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내 땅이 있고 옆에 이제 인접대지에 이제 다른 사람 땅이 있고 그럴 때, 예를 들어서 내 지번이 뭐 417-1번지다. 그리고 옆 땅이 번호가 이제 보통 연결돼서 가죠. 417-2번지다. 이랬을 때